성경적인 온유가 뭐냐면은 사람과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형편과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으로 만나는 일, 형편으로 만나는 일을 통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하나님께 엎드리는 모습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온유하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온유는 우리에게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자신 육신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시편 십팔 편에 다윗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나를 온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하시죠? 성령의 열매 중에 온유와 절제니. 마지막 이렇게 끝나요. 온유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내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에게서 나오는, 육신에게서 스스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모세는 이런 무지막한 일들을 만날 때 그는 왜 하나님께 엎드렸을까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그를 대적하고 그를 원망하고 그를 하나님의 백성이 죽였다라는 그런 억두당투하는 심한 말을 듣고 있습니다. 그가 엎드린 것은 두 가지예요. 이 형편까지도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 하나님을 인정했죠? 두 번째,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일이기에 하나님께 나는 응답을, 하나님의 인도를, 하나님께 답을 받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이 안 되면 하나님께 답을 안 찾습니다. 만약에 어떤 일을 만날 때 사람으로 저 사람이 나에게 이런 일을 행했다라고 받아들이면 끝까지 우리는 누구를 원망해요? 사람을 원망해요. 맞아요? 그리고 사람을 원망하다 보면 내 자신에게서 답을 자꾸 찾으려고 해요. 저걸 어떡하지? 저걸 어떻게 해야지? 이걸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내게서 끊임없이 답을 찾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인정 안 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인정이 안 되면 끊임없이 자기에서 답을 뭔가 찾으려고 해요. 답이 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그리고는 생각 속에 빠져 굴 속으로 점점 깊이 들어갑니다.
경험하셨어요? 모세는 엎드렸어요. 성경에요, 엎드렸다는 표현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찾아보니까. 자, 한번 찾아가 볼까요? 민수기 이십사 장 가볼까요? 제가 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삼 절. 그가 노래를 지어 가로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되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이상을 보는 자, 그 다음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그랬죠. 자, 엎드려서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표현되어 있어요? 눈을 뜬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 참, 이 말씀의 표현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엎드린다는 것은, 엎드린다는 것은 타인에 의해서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엎드린다는 것은 히브리를 보니까 스스로 넘어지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모세는 내가 만약에 나를 대적하고 나를 거스리는 사람들을 내 감정으로, 내 기분으로, 내 판단으로 대했다가는 내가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자기를 본 겁니다. 그래서 자기 감정과 기분과 느낌을 스스로 넘어뜨려 버렸어요. 스스로 넘어뜨려 버렸어요. 아니야. 요 판단되는 요 감정대로, 요 느낌대로 내가 저 고라자손을 대하면 나도 똑같이 죄를 질 수밖에 없어. 이거를 보고는 스스로 자기 마음에서 올라오는 감정과 기분과 느낌을 넘어뜨려 버린 겁니다. 그리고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의 지시를 받기 위해서 온전하신 하나님께 딱 엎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떠질 수밖에 없어요. 자, 눈이 떠지는 거는 누구로 말미암아 떠집니까? 시편 십구 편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너의 눈을 밝게 하도다. 우리는 자주자주 엎드려야 돼요. 자주자주 형편을 원망해야 될 게 아니고, 사람을 원망해야 될 게 아니고, 조건을 원망해야 될 게 아니라 엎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눈을 떠주세요. 내가 보는 형편, 내가 보는 사람, 내가 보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우리의 눈을 띄워주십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내 눈만 갖고 살아가면은 그리스도인은 소경돼 버려요. 에베소서 일 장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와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그 다음에 따라합시다. 마음의 눈을 밝히시고 뜨게 하시고, 마음의 눈을 뜨게 하셨다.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눈이 있어요. 내 육신의 눈으로 보는 눈은 너무나 틀릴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눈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게 엎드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보이는 눈 정확한 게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엎드리는 자에게 여호와의 온전하심을 바라보고 여호와께로부터 뭔가 해결의 답을 얻고 싶은 여호와께 답이 속한 자라는 것을 정말 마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눈 뜬 자에게만 보여줄 수 있는, 엎드리는 사람에게만 눈이 떠지게 해서 하나님께서 보는 것으로 보게 할 수 있는 그게 엎드린 자입니다. 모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세의 온유입니다. 온유. 하나님께서 모세의 온유를 온 지면보다, 지면의 사람보다 승하다, 이렇게 표현을 그래서 하신 겁니다. 모세는 정말 하나님 앞에 그런 온유함을 갖고 산 거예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 부분은 꼭 배우셔야 돼요. 시편 이십오 편. 왜 이걸 꼭 배우셔야 되냐면 구 절, 시편 이십오 편 구 절, 자, 함께 읽습니다. 온유한 자를 공의로, 온유한 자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온유한 자에게. 그래서 온유는 배워도 되고 안 배워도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꼭 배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도를 그에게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정말 모세가 엎드릴 때, 자기 감정과 기분을 스스로 넘어뜨릴 때 하나님이 정확하게 길을 지도하고 계시잖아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서툴지만 그리고 부족하지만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묵상해 보면서 내 삶에 적용시키면서 은혜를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